마태복음 구 장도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들이 기록되어 있는 장입니다. 구 장에서 처음 나오는 치유 사건은 중풍병자가 나음을 받는 장면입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 함께 읽어봅시다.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마가복음은 이 이야기를 좀 더 자세하게 소개하고 있는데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이들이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예수님께로 도저히 갈 수가 없어 중풍병자를 지붕을 뚫고 내렸다고 되어 있습니다. 좀 더 자, 좀 더 자세하게 소개하고 있는 마가복음도 오늘 본문인 마태복음도 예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를 치유해 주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자들의 믿음, 그들이 가진 믿음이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확실히 고백하는 믿음이었을까요? 아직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그들에게서 본 믿음, 그 믿음은 한 사람의 고통에 공감하는 마음이고 한 사람의 아픔을 자기 일처럼 여기고 들쳐매고 온 이들의 마음, 바로 그 마음을 보신 것이 아닐까요? 예수님께서 그 마음을 아주 크게 보셨던 것 같습니다. 저는 한국 교회사, 특히 한국에 기독교가 어떻게 유입하여 들어왔는지에 관한 부분에 관심이 많습니다. 지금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는 없지만 다양한 루트로 한국에 기독교가 유입하여 들어왔고 그 역사들을 보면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섭리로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택하시고 사용하신 것이 확실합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나라를 택하셨을까요? 우리나라는 그냥 작, 작은 나라고 거기다가 힘도 없었던 나라였습니다. 저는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택하신 이유가 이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동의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비록 힘이 없고 약소한 나라였지만 우리나라는 한 사람을 생각하는 마음, 사람에게 공감하는 마음이 큰 민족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 마음을 가진 자들을 크게 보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그 모습을 많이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중풍병자를 들쳐매고 온 이들의 마음을 크게 보셨고 그들의 그 마음에 역사하셔서 여러분, 죄사함의 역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중풍병자에게 일어났습니다. 너무 중요하죠. 저는 뜬금없을 수, 뜬금, 뜬금 있을 수 있지만, 뜬금없을 수 있지만 마태복음 구 장의 중풍병자의 치유 기적 사건을 보고 초기 한국 교회의 역사가 떠올랐습니다. 우리가 그 마음, 연약한 자들을 공감하는 마음, 한 사람의 아픔을 자기 일처럼 여기는 마음을 잃어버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팔 장 말씀을 나눌 때 예수님의 사역의 본질을 강조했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의 본질은 자신의 유익과 자신의 이익에 있지 않습니다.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무시당하는 한 사람에게까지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라도 다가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사역의 본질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중풍병자들을 들쳐매고 온 이들의 모습은 예수님의 사역의 본질과 맞닿아 있고 그 마음을 가진 자들을 사용하셔서 예수님은 당신의 사역을 이어갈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중풍병자를 들쳐매고 온 이들의 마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의 열두 제자죠. 마태를 부르는 이야기 가운데 등장한 예수님의 말씀이십니다. 마태의 직업은 세리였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세리라는 직업은 당시 유대 사회에서 죄인 취급을 받던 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마태의 집에서 세리들과 식사를 하시는 모습을 보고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에게 와서 어떻게 죄인인 세리들과 식사할 수 있느냐고 말할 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 있느니라. 여러분, 이 말이 바리새인들이 건강하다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이 말의 핵심은 세리들보다 의원이 필요한 자들은 바리새인들이라는 것입니다. 세리들은 지금 누구와 함께 있습니까? 예수님과 함께 있습니다. 그들은 바리새인들이 정말 심각한 이유는 자신들은 건강하기 때문에 의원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 심각한 것은 아파도 아픈지 모르는 것입니다. 죄인이면서도 죄인인지 모르는 것이 정말 심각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죄인임을 자각합시다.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남을 비난하고 정죄하기보다 나에게 예수님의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기를 소망하며 예수님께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금식에 관하여서는 십사 절에서 십칠 절에 나옵니다. 금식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왜 금식을 합니까? 그들은 금식의 목적과 의미를 잃어버린 것이 확실합니다. 그들은 형식주의에 빠져 금식의 목적과 의미는 사라져버린 채 금식을 하는 사람과 하지 않는 사람을 구분하기에 바쁩니다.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계속 구분하잖아요. 오늘 본문에 보면. 금식의 목적과 의미는 무엇일까요? 이사야 오십팔 장 육 절과 칠 절이, 칠 절에 아주 자세하게 나오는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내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아멘. 이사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금식은 금식하는 사람과 금식하지 않는 사람을 구분하여 정죄하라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금식은 아, 나 금식하는 사람이야 하며 거룩하게 보이는 수단이 아닙니다. 금식은 절제를 통해 연약한 자들의 마음을 더 공감, 공감하는 것이고 그들에게 더 가까이 가는 것입니다. 금식의 본래 의미는, 이 금식의 본래 의미 역시 여러분, 예수님의 사역의 본질과 맞닿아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금식의 문제로 예수님께 나온 자들이 바리새인들이 아닙니다. 누굽니까? 보십시오. 예수님의 오심을 예비했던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도 목적과 의미는 어디에 가버리고, 어디에 가버리고는 없는 이러한 형식주의적인 행태들은 없는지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구 장에는 한 관리의 딸이 치유받는 사건과 혈루증을 앓고 있던 여인이 치유받는 사건이 한 이야기에서 여러분 같이 등장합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한 이야기에서 같이 등장합니다. 한 관리의 딸, 아버지가 꽤 높은 직책의 관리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혈루증을 앓고 있던 여인, 그 여인은 십이 년 동안 그 병에 고통하는 여인이었고 아마도 유대 사회에서 부정하다고 취급을 받던 여인이었을 것입니다. 저는 예수님께서 이 두 여인을 한 이야기에서 같이 치유한 이 사건이 예수님은 절대 차별하지 않고 동일하게 한 영혼으로 두 여인을 대한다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동일하게. 우리는, 우리 예수님은 절대 차별이 없습니다. 이것이 여러분 우리에게 실로 엄청난 희망인 것입니다. 이거 엄청난 희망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부분을 묵상하면서 주의, 저의 눈에 띈 대목이 있습니다. 아마 현재 우리가 코로나십구라는 어려움에 처해 있어서 저의 눈에 더 띈 것 같습니다. 그것은 터치입니다. 터치. 두 여인의 치유는 예수님이 터치했을 때, 예수님께 터치됐을 때 일어났습니다. 우리는 지금 코로나십구로 언택트 시대, 비접촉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아무리 여러분 언택트라, 언택트 시대라고 해도 절대 언택트 해서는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과의 접촉, 컨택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접촉, 컨택해야 살 수 있는 존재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나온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많이 겪었죠. 지금까지 이 년여 가까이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에게로 나아감을 날마다, 나아감으로 날마다 예수님과 컨택하며 사는 자들이기를 바랍니다. 팔 장과 구 장이, 구 장에는 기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팔 장과 구 장에 기적이 기록되어 있는데 팔 장과 구 장에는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눈에 탁 띄는 차이인데 구 장에는 예수님의 사역을 거부하거나 탐탁치 못하게 여기는 자들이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팔 장에는 안 등장하다가 구 장에 탁 등장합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거부하거나 탐탁지 못하게, 탐탁지 않게 여기는 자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자신들의 무리와 상대방의 무리를 구분짓고 자신들과 다르다고 선을 그어 차별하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구분짓고 차별하면 예수님의 사역을 온전히 감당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구분짓고 차별하여 나누는 일에 집중해서는 안 되고 그 시간에 여러분 우리의 모습에 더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 통해서 오늘 본문을 통해 예수님의 치유 사건을 보셨죠? 예수님은 이 땅의 모든 이들을 위해서 오셨고 이 땅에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연약한 모든 이들이 치유받고 회복받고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우리의 모습에 더 집중하여 그 예수님의 사역에 동참하는 예수님의 참된 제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치유의 기적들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이 땅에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모든 이들이 예수 안에서 치유받고 구원의 소망을 받는 것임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구분짓고 차별하여 네 편 내 편을 가르는 자들이 아니라 나 자신이 죄인임을 자각하고 주님께 나아가 주님의 사역에 동참함으로 이 세상에 힘들어하는 자들, 연약한 자들에게 나아가는 예수님의 참된 제자 되기를 원하오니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모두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